자, 테마 3은 자, 판 이동의 원동력. 자, 이미 벌써 우리는 판 이동의 원동력 알잖아, 맞지? 자, 판 이동의 원동력이 뭐죠? 맨틀의 대류지. 그런데 자, 지금의 교육과정에서는 맨틀의 대류 말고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도 말한 것처럼 맨틀에 의한 작용, 자, 맨틀의 대류가 있는데, 자, 봐봐. 맨틀이 대류함으로써 특히 맨틀 대류가 일어나는 곳이 어디였죠? 연약권이었지? 연약권은 부분 용융 상태로 다 녹지 않고 일부만 녹아있더라도 그 밀도차 때문에 대류가 발생한다. 그 말이잖아? 그런데 이거 말고 추가적으로 판 자체에서 만들어진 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맨틀이 상승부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해령이라면, 자, 이게 맨틀 상승하면서 만들어진 애들을 계속 밀어내잖아, 맞지? 그래서 밀어 올리는 힘이 있습니다. 미는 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해양 지각들, 해양판들이 양쪽으로 갈 거잖아, 맞지? 자, 해령의 높이가 한 2000m, 3000m 된다 그랬어. 그러면 높은 해령에서 해구라는 고랑까지 쭉 이어져 왔을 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겠지? 그러면 높이 차이에 의한 경사가 발생한다. 그러면 경사가 져 있으면 중력 때문에 미끄러져 내릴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두 번째가 바로 미끄러지는 힘을 말합니다. 그리고 섭입하게 되면 이게 들어가면서 전체를 다 끌어잡아 당긴다는 거지? 섭입하면 이 전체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붙어있기 때문에 전체를 다 끌어당긴다는 거지. 그래서 잡아 당기는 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부가적인 힘이야. 물론 주는 맨틀의 대류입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 세 가지 힘이 작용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내용을 정리해보면, 자, 맨틀의 대류는, 특히 맨틀 대류는 연약권이라 얘기했다. 자, 맨틀의 상부 연약권에서 부분 용융 상태로 유동이 가능하니까 이게 대류가 일어나게 되고, 그 위에 실려있는 판들이 대류 위에, 맨틀 위에 실려서 함께 이동한다. 그 말이었죠? 자, 이게 바로 맨틀의 대류다. 자, 두 번째로 맨틀 대류 외의 힘. 물론 맨틀 대류가 주입니다. 부가적인 힘은 판 자체에서 만들어진 힘. 좀 전에 제시했던 밀어내는 힘과 미끄러지는 힘과 잡아당기는 힘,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어쨌든 판과 관련돼서 일어나기 때문에 판 자체에서 만들어진 힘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일 처음 이야기했던 게, 자, 해령 하부에서 마그마가 상승하면서 결과적으로 만들어진 애들을 계속 밀어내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판을 결과적으로 양쪽으로 밀어내는 효과를 발휘한다. 그래서 뭐 우리가 밀어내는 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자, 두 번째로, 자, 해령은 높이가 2000m, 3000m. 해구는 해저면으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심해저로부터 더 깊은 곳, 낮은 곳. 그래서 해령과 해구 사이에 높이 차이가 있다. 그게 경사가 존재한다. 그래서 미끄러지는 힘이 생성된다. 그 말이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중력 작용하기 때문에 판이 미끄러지게 만드는 힘이 작용한다는 것. 이게 두 번째. 자, 화살표를 이렇게 한 것은 해령 쪽이 높고 해구 쪽이 낮기 때문에 경사가 있다는 것, 미끄러져 내린다는 것, 간단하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세 번째는 해구에서 판이 섭입할 때, 자, 판들이 현재 보면 섭입되어서 하강을 할 거니까, 자, 전체적으로 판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이 판이 내려갈 때 전체를 다 끌어 잡아당기는 그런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지. 그래서 잡아당기는 힘. 자, 참고로 이 세 가지 힘이, 자, 추가로 적용한 힘인데, 이 세 가지 힘 중에 참고로 두 번째 힘, 미끄러지는 힘은 실제로 작용하는 효과가 아주 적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밀어내는 힘들이 많이 적용이 되는데, 실제로 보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하는 건 이 잡아당기는 힘입니다. 어떤 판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있는지 없는지 차이에 따라서 현재 판의 이동 속도가 상당히 크게 차이나. 그래서 이 판을 잡아당기는 힘, 섭입에 의한 이 판을 잡아당기는 힘이 가장 크게 작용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그림이 있을 건데 간단하게 표기만 해볼게. 자, 1번이라 되어 있는 게 바로 밀어내는 힘 A를 말하는 거지. 그리고 2번이라 표기되어 있는 게 이게 미끄러지는 힘 B를 말하는 거고, 3번이라 되어 있는 게 C, 잡아당기는 힘이죠. 이걸 모식적으로 표현한 거지. 자, 그리고 네 번째로 D라고 해서 또 하나의 힘을 말했지만 이건 뭐 별거 아닙니다. 지금 C하고 비슷한데 섭입하는 판과 그 위에 놓인 판을 함께 해구 쪽으로 맨틀이 잡아당기는 힘. 어떤 참고서에는 이렇게 제시한 경우도 있어. 지금 C를 좀 달리 표현한 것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거나 A, B, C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는 것. 자, 두 번째로 플룸구조론. 플룸 구조론과 열점, 플룸 구조론만 좀 하겠습니다. 자, 플룸구조론. 봐봐. 론이라 붙은 건 하나의 이론이잖아. 우리 판 구조론 보게 되면 그 전에 뭐 대륙 이동설, 맨틀 대류설, 해저 확장설, 그 앞에는 다 설이었지만 하나의 이론으로 자리 잡은 건 판 구조론이잖아. 근데 이 플룸 구조론은 판 구조론보다 좀 더 발전된 형태입니다. 자, 봐봐. 다음 단계 좀 더 발전된 놈이란 말은 앞에 포함시키는 거야. 그 플룸 구조론은 판 구조론 내용 다 포함하고 추가로 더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을 말해. 자, 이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판 구조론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각 변동, 화산활동이나 지진 어디서 발생합니까? 판 구조론에서? 판의 경계죠. 맞지? 판의 경계에서 다양한 상호작용하면서 일어나는 거잖아. 그런데 하와이가 어디 있다 그랬죠? 태평양 한가운데. 태평양은 하나의 판이거든? 근데 판 안에 있다는 거지. 판의 경계가 아닌 지역에. 그러면 판의 경계가 아닌 지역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지각 변동들을 설명을 못하지. 판 구조론 가지고는. 이걸 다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플룸 구조론이야. 이 말이야. 됐나? 지난번에 하와이는 뭐에 의해서 만들었다고 얘기했죠? 기억나나? 열점 이야기했거든. 열점. 그래서 지금 플룸 구조론 하면서 열점이 나오는 거야. 자, 정리할게. 자, 플룸 구조론. 자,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플룸 구조론은 자, 맨틀의 내부를 보게 되면 이건 맨틀 대류 아니야. 맨틀, 자, 띠 형태로 돌고 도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지구 내부의 맨틀을 보게 되면 맨틀에서 덩어리, 맨틀 덩어리가 하강하는 곳도 있고 어떤 맨틀 덩어리가 상승하는 곳도 이렇다는 거야. 이 기둥들을 말해. 상승 및 하강하는 이 맨틀 물질 덩어리를 플룸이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차가운 놈과 뜨거운 놈 중에 누가 더 밀도 크지? 누가 더 밀도 크죠? 차가운 게 더 밀도 크지? 그래서 차가운 플룸들은 가라앉는 거고 뜨거운 플룸들은 밀도 작으니까 가벼우니까 상승하는 거고 이렇습니다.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뜨거운 플룸이 상승한다는 것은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발산경계야. 물론 열점도 되고. 그리고 차가운 플룸 하강한다는 말은 바로 수렴 경계가 있는 곳들입니다. 뭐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는데 차이가 좀 있지만 일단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자, 갑시다. 자, 지구 내부의 온도 분포가 불균질하다. 같은 깊이라도 어떤 곳은 온도가 높고 어떤 온도가 낮다는 거지. 맨틀 내에서. 그래서 아까 차가운 플룸, 뜨거운 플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온도 분포가 불균질하단 말은 밀도의 분포가 일정하지 않다는 거지. 온도차가 난단 말은 밀도차가 난다. 차가워서 무거워서 가라앉는 애, 따뜻해서 가벼워서 상승하는 애. 이렇게 맨틀 물질 덩어리가 상승과 하강을 할 건데 이렇게 움직이는 덩어리를 플룸이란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아까 플룸 구조론은 판 구조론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고 설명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자, 이렇게 플룸들이 상승과 하강을 할 때 자, 지구 표면에서는 다양한 변동들, 지각 변동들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맨틀 물질 덩어리가 올라오고 내려갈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게 자, 다양한 변동들인데 참고로 이렇게 변동이라 말했을 때 판 내부에서 발생하는 화산활동도 설명이 가능하다는 거지. 이게 판 구조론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 판의 내부란 것은 잠깐만, 잠깐만. 판의 내부란 것은 내가 수직으로 들어가가지고 판, 예를 들어 판 두께가 얼마죠?
100km였죠? 예를 들어 내가 50km 들어갔어. 그럼 판 내부가 되겠지? 이걸 말하는 게 아니야. 이걸 말하는 게 아니야. 판의 내부란 것은 판 경계가 아닌 판 경계 안쪽, 판 덩어리의 경계보다 안쪽, 안을 말하는 거야. 되겠나? 그래서 현재 판 경계가 아닌 곳에서 일어나는 화산 활동들. 아까 대표적으로 열점인 하와이를 얘기했지. 참고로 우리나라에도 열점에 의한 게 있는데 제주도가 열점에 의한 거야. 근데 원래 열점은 끊임없이 마그마를 계속 분출해야 되는데 지금은 거의 활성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거나 우리가 판의 경계 아닌데도 제주도가 현재 위치하고 있잖아, 맞지? 자, 넘어갈게. 자, 대표적인 것이 아까 하와이라고 그랬습니다. 하와이는 판 경계가 아닌 판의 내부에 안쪽에 있다 이 말이지? 됐고. 자, 그러면 차가운 플룸만 오늘 할게. 차가운 플룸 이것만 하겠습니다. 자, 차가운 플룸은 좀 더 차갑기 때문에 같은 깊이에 대해서 좀 더 차갑기 때문에 밀도 크단 말인데 얘는 수렴형 경계와 관련성이 있습니다. 자, 수렴형 경계란 말은 만나게 되면 하나의 판이 어떻게 뭐 하게 돼 있지? 파고 들어가는 섭입을 하죠. 그래서 수렴형 경계에서 섭입이 일어나게 되면 자, 무한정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무한정 섭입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얼마까지 들어가냐면 약 700km까지 들어갑니다. 이 700km가 뭐냐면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의 경계야. 700보다 얕으면 위쪽이면 상부 맨틀, 700보다 깊으면 아래쪽이면 하부 맨틀을 한다는 거지. 맨틀 깊이가 얼마였죠? 기억납니까? 2900이야. 그래서 표면의 지표에서 700까지가 상부 맨틀, 700에서 2900까지를 하부 맨틀을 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수렴하게 되면, 섭입하게 되면 이게 무한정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700km 부근에 쌓입니다. 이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700 도달했으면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쌓여. 또는 우리가 축적 또는 체류 이런 말 씁니다. 체류란 말이 머문다 그 말이잖아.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자, 그림을 보면 이래. 그래서 나중에 쭉 쌓이게 되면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이 전체 덩어리가 하강을 하게 됩니다. 쌓이고 쌓이다가 충분히 시간 지나면 하강이 되는 거야. 자, 이런 거야. 자, 섭입해가지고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의 경계인 700km가 도달하게 되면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에 쌓이게 된다는 거지. 충분히 시간 지나면 이 전체 덩어리가 밑으로 내려간다. 그 말입니다. 됐나? 그리고 섭입 과정에서 뭐가 발생하죠? 덜컹거리는? 지진 발생하지? 자, 지진이 이 섭입하는 동안 일어나잖아, 맞지? 그러면 섭입하지 않는 곳에 더 이상 지진 발생하지 않겠지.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측정해 봤더니 지진이 일어나는 최대 깊이는 거의 700km까지입니다. 지진이 일어나는 최대 깊이가 거의 700이란 말은 700km까지만 들어간다 그 말이잖아. 되겠나?
자, 대표적인 예가 아시아. 대표적인 예가 아시아. 아시아 지역 그랬는데 봐봐 여러분들. 이게 지금 다양한 판의 경계들을 표현한 건데 참고로 이렇게 삼각형 달린 거 있지? 뾰족뾰족. 이게 뭐냐면 다 이건 섭입하는 경계를 말하고 있어. 수렴 경계를. 그리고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와 돌출되어 있는 방향이 섭입돼서 들어가는 방향을 표현하고 있는 거야. 됐나? 자, 그러면 우리 유라시아, 아시아 주변을 보게 되면 섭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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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입 다 일어나고 있지? 아시아 둘레를 쭉 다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들어간 다음에 이게 나중에 또 들어가서 700km 그 부분에서 환경 보면 쌓인다 그랬죠? 그러면 당연히 아시아 밑에 막 쌓이게 될 거고 나중에 쭉 내려가겠지. 그래서 하강하는 플룸을 만들어낸다 그 말입니다. 됐나? 자, 두 번째로 뜨거운 플룸. 자, 뜨거운 플룸이란 말은 주변보다 온도가 높다 그 말이죠. 온도가 높단 말은 밀도가 크다 작다? 작기 때문에 상승하는 겁니다. 그래서 플룸 상승류란 말을 쓰기도 해. 자, 이것은 차가운 플룸에 기인한 겁니다. 차가운 플룸이 하강하게 되면 나중에 섭입하고 누적됐다가 축적되었다가 하강하면서, 자, 결과 볼게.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 온도 어떻게 되게 돼 있죠? 원래 지구는 깊이가 깊어지면 온도가 높아지는 거지. 자, 이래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지표에 있던 차가운 플룸이 밑으로 쭉 내려가겠죠? 그러면 깊을수록 온도 높아지는데 차가운 온도를 밀어 넣어준 거잖아. 그래서 깊은 곳에 온도 교란이 생깁니다. 온도가 아주 불안정해진다는 거지. 이게 자극이 되어서 다른 지역에 상승하는 플룸을 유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경계 부근 온도가 불안정해지면서 일부 맨틀 물질이 상승한다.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좀 전에 섭입해가지고 나중에 하강했던 이 차가운 플룸이 가열돼서 뜨거워져서 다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현재 차가운 플룸이 있는 곳과 별개의 지역에서 여러 불안정 때문에 자극이 돼가지고 올라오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림 하나 볼게. 자, 이겁니다. 자, 이게 해구 부근에서 섭입이 이루어진 다음에 차가운 플룸이 지금 하강하고 있는 곳 지금 나타낸 것이고, 자, 결과적으로 주변보다 온도가 낮게 되면 주변 온도 교란이 생기면서 온도가 불안정해지면서 그 외 지역, 다른 지역에서 현재 상승한 플룸이 만들어진다 그 말입니다. 되겠지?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얘기하면 뜨거운 플룸 같은 경우에 참고로 발산 경계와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열점과 이 두 가지와 연관성이 있다. 차가운 플룸 같은 경우에는 수렴 경계와 관련성이 있었지? 그렇지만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와 그리고 열점. 자, 대표적인 예가 남태평양과 아프리카인데, 자, 위치를 보면 이렇게 했죠. 자, 태평양 한가운데 하와이. 물론 하와이도 열점에 의한 거지. 자, 그리고 적도 아래쪽에 남태평양. 참고로 태평양을 하더라도 북반구면 북태평양, 남반구면 남태평양을 하는데 여기에 타히티라는 섬 있습니다. 이거 역시 열점에 의한 것. 자, 그리고 지나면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아프리카의 동쪽 부분이 갈라지고 있다고 그랬어. 여기 화산활동 일어나면서 킬리만자로 산도 만들고 화산도 만들고 이런 현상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 대륙 열곡대, 분열되면서 생긴 계곡대가 있는데 바로 이 아래쪽에 현재 맨틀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룸 상승류가 존재한다 그 말이지. 되겠나? 자, 그래서 동아프리카 열곡대는 세계 판의 경계 중에 어디에 속하는 거였죠? 판의 경계 중에 발산이었지. 그래서 발산 경계와 열점과 관련돼 있다. 플룸 상승류는 뜨거운 플룸은. 됐죠? 자, 두 번째로 열점. 열점. 자, 열점은 영어로 우리가 핫스팟이라 그래. 말 그대로 뜨거운 점이지. 용어 그대로인데, 자, 얘는 자, 플룸 상승류 중에서도 현재 끊임없이 마그마를 생성하고 다시 분출하는 지하 깊은 곳에 있는 그 지점을 말해. 그래서 마그마 생성 지점 되어 있는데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마그마를 생성하고 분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위치는 외핵과 내핵의, 자, 외핵과 맨틀의 경계 지점. 자, 외핵과 맨틀의 경계입니다. 자, 외핵과 맨틀의 경계란 말은 바로 맨틀의 저 바닥면을 말하는 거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플룸 상승류 또는 뜨거운 플룸. 현재 이 이야기를 하는 거다. 자, 그래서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도 되지만 열점 근원 지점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열점으로부터 우리가 정보를 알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판 이동하더라도 열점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 왜냐하면 자, 판의 두께가 얼마쯤 됐죠? 100km야. 근데 열점이 존재하는 곳은 맨틀의 바닥, 바로 2900km. 그러면 이 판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다는 거지. 그럼 판이 움직이더라도 얘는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하게 되면 좀 이따 한번 그림으로 볼 거야. 실제로 자, 판의 이동 속도, 이동 방향을 알 수 있고, 자, 그리고 먼저 자, 알려줄 수 있는 게, 자, 우리가 이거 처음에 플룸 구조론 하면서 판 구조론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지각 변동은 잘 설명을 하지만 판 경계가 아닌 지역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화산활동이나 지진을 설명하지 못하잖아, 맞지? 근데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플룸 구조론이었고 그 대표적인 예가 하와이라고 그랬습니다. 일단 요거 설명을 좀 해주고 좀 전에 얘기한 열점에서 화산섬들을 분석하게 되면 판의 이동 방향과 속도를 알 수 있다. 이 두 가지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한번 써봐.
자, 이 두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데, 자, 얘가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하부가 열점이 있다 칠게. 이게 열점. 자, 이 아래쪽에 열점이 있는데 지금 판이 움직일 겁니다. 자, 열점에서는 충분히 시간 지나면 마그마를 만들고 분출할 거잖아. 그러면 현재 이게 분출해서 여기 화산섬 하나 만들었지. 맞지? 자, 그리고 판이 움직이겠죠? 움직이면서 또 시간이 지나면 밑에서 또 마그마를 만들고 또 분출하게 될 거야. 그럼 또 시간 지나면 이게 또 화산 또 분출하게 된다는 거지. 또 판이 또 움직이면 그동안에 또 마그마는 또 분출하겠죠? 자, 그러면서 새로운 화산을 또 화산을 만들게 되는 거지. 됐나? 그리고 우리가 암석들의 나이를 다 셀 수가 있습니다. 연령을 측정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놈, 예를 들어서 이놈 연령이 100만 년이고 이놈 연령이 예를 들어서 10만 년이야. 그러면 시간은 90만 년이 흘러간 거지? 그리고 이동거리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셀 수 있지. 거리 그냥 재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시간과 거리를 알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다? 속력, 속도를 알 수 있는 거지. 맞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방향은 지금 현재 보면 나이 많은 쪽, 적은 쪽, 적은 쪽에서 많은 쪽으로 갔음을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동 방향과 판의 이동 방향과 속력을 알 수 있다. 그 말이야. 자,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더 볼게. 자, 그림으로 한번 더 보면, 자, 이런 겁니다. 자, 지금 밑에 열점이 있고 화산 분출되고 또 시간 지나서 위에 있는 게 판이 함께, 판과 함께 화산들이 움직이면 다시 또 시간 지나면 또 분출돼서 새롭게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지. 되겠나? 자, 대표적인 예가 하와이라고 그랬습니다. 일단 하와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여러분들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열점이 있고, 자, 열점은 지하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판들이 움직이더라도 위치는 그대로 있는 상황이고, 자, 지속적으로 화산활동이 일어나면서 섬들이 배열되게 된다. 자, 여러분들 하와이를 안 하고 실제 하와이 열도란 말 쓰잖아, 맞지? 열도란 말이 섬이 나열되는 거 그 말이죠? 이렇게 나열되게 되는 겁니다. 자, 실제 배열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약간 좀 니은자처럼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배열이 이렇게 두 개로 됐단 말은 중간에 판이 이동하는 방향이 꺾였다 그 말이지. 그걸 의미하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단위가 100만 년이고 연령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연령, 오른쪽 아래가 연령이 적잖아, 맞지? 자, 왼쪽 위는 연령이 많아. 자, 열점은 자, 오른쪽 아래에 있을까, 왼쪽 위에 있을까? 연령 많은 쪽에 있을까, 연령 적은 쪽에 있을까? 적은 쪽. 현재 당연히 연령 적단 말은 이 부분에 열점이 있기 때문에 막 최근에 화산할 수 있었다 그 말이죠. 자, 좋아. 여기 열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 방향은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자, 원래 우리가 방위를 나타낼 때, 방향 나타낼 때 사방위를 씁니다. 동서남북. 근데 좀 더 세분화시키면 팔방위. 북동, 북서, 남동, 남서 있지? 근데 이거보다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또 16방위가 있어. 하나만 더 할게. 16방위란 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봐봐. 자, 여기에 북이 있고 여기에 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북서쪽으로 갈 거야.
됐나? 이게 북서쪽인데 지금 밑에 있는 이 방향은 북서쪽 중에서도 북쪽에 가깝습니까? 서쪽에 가깝습니까? 서쪽. 그래서 앞에다가 서를 붙이는 거예요. 서북서라고. 되겠나? 이거는 서북서. 근데 봐봐. 왼쪽 위에 같은 경우에는 자, 북서 방향 중에서도 북에 가깝다, 서에 가깝다? 북에. 이 북서는, 이놈은 북서에 대해서 북쪽에 더 가까운 거지? 맞나? 이때는 북북서라 했습니다. 얘는 북북서. 원래 뭐 지질에서도 또는 대기, 풍향, 대기에서도 쓸 수도 있지만 원래 16방, 자, 16방위까지는 잘 안 쓰는데 그래도 표현을 정확하게 하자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자, 다시 말하지만, 자, 판의 이동 방향, 판의 운동 방향, 이거 가지고 수능 문제 나왔습니다. 전체 판의 이동 방향을 표현한다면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북북서로 이동하다가 전체가 지금 서북서로 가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화살표 표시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두 개의 화살표의 방향이나 현재 보면 위치를 막 조절해가지고 보기 5개 나오면서 수능 문제 나왔었어. 됐지? 자, 뭐 지금 전체 판의 이동 방향을 이렇게 표현했지만 여러분 쉽게 파악하려면 전체 판의 이동 방향이나 한 점을 보더라도 한 점의 이동 방향이나 이 점은 전체 판 안에 있기 때문에 이동 방향이 똑같겠죠? 그래서 여러분 쉽게 파악하려면 한 점을 찍어놓고 생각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자, 넘어갈게.